저희는 지금 트조 미니 그거 백 이름이 뭐지, 엄마?
그냥 미니백, 에코백.
미니백? 미니 에코백 오픈런을 하러 갑니다. 지금 시각 7시 56분, 8시 오픈인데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원래 앞에 일찍 가가지고 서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아직도 이제야 집에서 출발을 한 거거든요. 잘 가보겠습니다. 행운을 빌어주렴. 뉴욕 곰돌이.
어?
<laughs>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미친 줄이? 여기 지금 CVS인데 사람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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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서 있는 상황이고요.
저기 가자.
지금은 8시 3분입니다.
너 내려서 줄 설래 그러면?
지금 줄이 이게 저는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요.
뒤에 차 없으면? 뒤에 차 없다. 뒤에 차 없는데 일단은 근데 딴 데 갈까 그러면?
딴 데가 과연 가면은 지금 8시 오픈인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워낙에 사람이 많은 데니까. 아, 근데 오픈 전이라 그래요, 다.
여러분, 받았습니다. 이게 뭐라고. 저는 영양제까지 사서 가겠습니다. 저는 여기 프로바이오틱스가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잘 맞아서 여기 거를 주로 먹는데요. 우먼스 거가 동그라미고 일반이 이 네모 모양이니까 꼭 잘 보시고 이렇게 동그란 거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이걸 새로 받은 트조 가방에 쏙 넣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얼바인 헤이티에 왔는데 정말 차 댈 곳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계속 삥삥 돌고 있어요. 차를 과연 몇 번 만에 세웠는지는 이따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헤이티에 왔는데 샌딜리앙이랑 콜라보를 했나봐요. 핑크 데이드림이라는 거가 있는데 한번 저걸 마셔보겠습니다. 저기 지금 있는 게 다 오더야. 저희는 이렇게 주문했어요. 새로 나온 limited하게 edition으로 나온 Pink Daydream하고 Grape Boom <laughs> 하고 해서 한 15불 92전인 거의 16불 정도 나왔네요. 요즘은 물 장사가 잘 되는 시대예요. 저희는 오래 기다려야 되는 관계로 허니미에 왔습니다. 오빠가 cold brew를 시키고 이걸 마시면서 달달한 음료를 기다리려고 해요. 이건 뭐죠? 뭐야? 허니비맨이네? 귀여운데? 이런 귀여운 동화책들이 몇 개가 있어요. honey에 관련된. 한번 읽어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와, 가자. 와, 이거 Pink Daydream, 이거 Grape Boom. 이야, 가자. 저는 지니미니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에 젤리캣 인형들이랑 keychain이 판다고 해서 궁금해서 와봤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맞아.
뭐야? 봐봐. 이건 뭐야? 이거 또너핑 아니야? 또너, 또너.
<laughs> 어, 맞아.
<laughs> 얘는 뭐야? 아, 얘가 신부고 따단 따단 <laughs> 오케이.
따단따단 따단따단. <laughs> 케이크도 있어.
이건 어디 있었나? 아, 귀여워. 저거 너무 귀여워. 컵케이크, 토끼 컵케이크인가 봐. 이건 피클이야. <laughs> 진짜 귀엽다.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어. 이게 되게 유명한 토끼야. 구경을 해봅시다. 크리스마스 것도 벌써 나왔어. 크리스마스 것도 벌써 나왔어. 저는 토끼, 또 동생이 부탁한 미피 이렇게 데리고 가볼게요. 저희는 독특한 와플 fries랑 tender랑 약간 이거 무슨 holy 와플이었나? 그런 거를 시켜보았습니다. 총 40불 조금 넘게 나왔는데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그렇게 크지 않고 좀 작아요. 먹어볼게요. 브룩시 소스에 먼저 찍어서 먹어볼게요. 약간 그래도 처음에 딱 먹었을 때 살짝 juicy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